오늘 우리가 함께 볼 말씀은 창세기 35장 9절에서 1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창세기 35장 9절에서 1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조금 분량이 있는데 우리 앞에 보시고 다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야곱이 밧단 아람에서 돌아온 뒤에 하나님이 그에게 다시 나타나셔서 복을 주셨다. 하나님이 그에게 말씀하셨다. 너의 이름이 야곱이었지만 이제부터 너의 이름은 야곱이 아니라 이스라엘이다. 하나님이 그의 이름을 이스라엘이라고 하셨다. 하나님이 그에게 말씀하셨다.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다. 너는 생육하고 번성할 것이다. 한 민족과 많은 갈래의 민족이 너에게서 나오고 너의 자손에게서 왕들이 나올 것이다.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에게 준 땅을 너에게 주고 그 땅을 내가 너의 자손에게도 주겠다. 그런 다음에 하나님은 야곱과 말씀하시던 곳을 떠나서 올라가셨다. 야곱은 하나님이 자기와 말씀을 나누시던 곳에 기둥, 곧 돌기둥을 세우고 그 위에 부어드리는 제물을 붓고 그 위에 기름을 부었다. 야곱은 하나님이 자기와 말씀을 나누시던 곳의 이름을 베델이라고 하였다. 아멘. 우리 오늘은 감사할 일이 없으신가요? 감사할 일이 없으신가요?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오늘은 지난주에 잠깐 이야기했던 대로 맥추감사 주일입니다. 맥추감사 주일은 보리나 또 밀과 같은 곡식을 수확하고 그 수확에 감사하면서 그것을 하나님께 드리는 그런 날이었어요. 그런데 여기 모여있는 우리들 중에는 농사를 짓는 사람이 없죠. 그럼 이 맥추감사주일은 우리에게, 이 농사를 짓지 않는 우리에게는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작년에도 비슷한 이야기를 한번 했지만 맥추감사주일은 우리가 지난 반년을 돌아보게 하고 그 시간에 대해 감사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의미를 가지고 있죠. 그런데 여기에서 한 가지를 물어보고 싶어요. 여러분은 지난 반년을 보내면서 감사했던 일들이 있나요?
아마 이 질문을 던지면 많은 사람들은 잘 기억이 나지 않는다라고 하거나 심지어 없었어요 라고 이야기하는 사람들도 있겠다 싶어요. 당장 저만 하더라도 지난 반년 동안의 일들 중에서 무엇이 가장 감사했는지 저에게 물어본다면 정말 곰곰이 생각해봐야 이야기를 할 수 있겠다 싶어요. 왜 그럴까요? 왜 어떤 사람들은 감사한 일들이 기억이 나지 않고 심지어 어떤 사람들은 감사한 일이 없다라고 이야기를 할까요?
생각이 안 나서.
생각이 안 나서? <laughs> 맞아요. 생각이 안 나서도 맞겠죠. 저는 그런 사람들을 보면서 이런 질문이 한 가지 들었어요. 정말 저 사람들의 삶에는, 정말 우리의 삶에는 감사한 일들이 없을까? 정말 감사한 일들이 없었을까요? 이런 생각을 하게 됐죠. 그리고 아마 그렇지 않겠다라는 결론을 내리게 됐어요. 우리의 삶에는 감사한 일들이 분명히 존재하고 있죠. 그런데 우리는 왜 감사를 발견하지 못하고 살아가게 될까? 오늘은 그 이유와 그럼 어떻게 우리는 감사할 수 있는지 그 방법에 대해서 함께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감사가 영어로 뭐죠? 고맙습니다가 영어로 뭘까요?
Thank you.
맞아요. 우리에게는 정말 일상어처럼 마치 한국어처럼 사용하고 있는 thank, thank you 이렇게 사용하기도 하죠. 그런데 이것과 정말 비슷한 단어가 하나 있어요.
Bank.
뱅크도 비슷하죠? 더 비슷해요.
아니면 no.
바로 이 생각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think예요. 가운데 있는 모음 하나만 달라졌죠. 그리고 이 두 단어, 감사와 생각이라는 단어의 유사성은 영어에서만 찾아볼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이거 어느 나라 말일까요?
필.
맞아요. 이건 독일어인데 위에는 감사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단어이고 그리고 아래는 생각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단어이죠. 이 두 단어에도 정말 비슷한 점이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찾아볼 수 있어요. 이처럼 감사와 생각은 같은 어원을 가지고 있죠. 같은 뿌리에서 나온 단어예요. 그리고 그 어원이 가지고 있는 원래의 뜻은 둘 중에 뭐에 더 가까울까요?
모르겠어요.
어떤 거에 가까워요?
어원은 본래의 뜻은 생각하다에 더 가까워요. 그러니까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저 감사라는 단어는 생각하다라는 단어에서 이렇게 파생된 것이죠.
은우가 이야기했던 대로 우리가 자주 thank you라고 이렇게 이런 이야기를 하는데 이건 곧 너를 생각하겠다, 내가 나에게 베푼 일을 내가 기억하겠다라는 의미와 마찬가지인 것이죠. 그러니 우리는 감사의 방법으로 생각과 기억이라는 것을 선택할 수 있을 거예요. 과거에 은우와 시우에게는 조금 낯설겠지만 이 하이데거라는 철학자가 있었어요. 독일의 철학자인데 이 철학자도 비슷한 이야기를 했죠. 생각하는 것은 감사하는 것이다. 또 감사하는 것은 생각하는 것이다. 이런 이야기를 했어요. 이 사람 엄청 유명한 사람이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뛰어난 철학자도 이 감사와 생각에 대한 고민들을 많이 했던 거예요. 이 사람의 말에 따르면 생각을 해야만 지나간 일들과 지나간 시간을 우리는 곰곰이 생각해야만 감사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저는 이 이야기가 굉장히 마음에 와 닿았어요. 우리는 감사하기 위해서 정말 열심히 생각해야 하는 존재들이기 때문에 그래요. 감사하기 위해서 기억을 하고 계속 머릿속으로 특정한 일들을 곱씹어야만 우리는 그 일들에 감사할 수 있게 되죠. 즉 반대로 말하면 우리가 감사하지 않는 것은 생각하지 않아서, 시우가 아까 이야기했던 대로 기억하지 않아서 그렇다는 거예요. 지나간 일들을 기억하지 않고 지나간 시간에 대한 생각을 하지 않기 때문에 우리는 감사할 수 없게 되는 것이죠. 이쯤에서 한 가지 특별한 사실을 하나 나누고 싶은데요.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말씀인 창세기에는 단 한 번도 감사라는 단어가 등장하지 않아요. 원래 성경이 작성된 언어인 히브리어로 보나 영어로 보나 또 한국어로 보나 감사합니다, thank you, 이런 단어들이 전혀 등장하지 않죠. 심지어 이 뒤에 신약 성경에 엄청 많이 나오는 감사의 사람, 또 감사의 기도, 감사의 말씀, 감사의 제물 이런 단어들 역시 창세기에서는 단 한 번도 등장하지 않아요. 우리 앞서 실컷 이 감사합니다, 감사합시다. 감사하지 않는 것은 생각하지 않고 기억하지 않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왜 창세기에는 감사라는 표현이 등장하지 않는 것일까요? 아니, 그렇다면 과연 창세기에는 감사가 없었던 것일까요? 창세기에는 감사할 줄 아는 사람이 한 명도 없었을까요?
그럴 수도?
그럴 수도? 사실 그렇지 않았어요. 창세기는 감사라는 단어를 사용하지 않았지만 감사의 삶을 보여주고 있었죠. 누구를 통해서 그랬을까요? 특별히 오늘 우리가 읽었던 야곱의 삶을 통해서 이 감사의 삶을 보여주고 있었어요. 야곱은 정말 특이한 삶을 살았던 사람이에요. 야곱은 태어나면서부터 자신의 형이었던 쌍둥이 형이었던 에서와 갈등을 겪으며 태어나죠. 그래서 에서는 나중에 야곱을 죽이려고 하기까지 해요. 자신의 동생인 야곱을 죽이려고까지 한 거예요. 이렇게 야곱은 자신의 형과 또 나중 가면 외삼촌과 심지어 나중에는 천사와 싸움을 하고 다툼을 하면서 삶을 살아가요. 그런데 그때마다 하나님께서 야곱을 도와주시고 살려주시고 또 꿈을 통해 여러 가지 환상을 통해서 야곱에게 축복을 내려주세요. 그리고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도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말씀이에요. 야곱이 이렇게 길을 가고 있는데 하나님이 야곱에게 찾아오세요. 찾아오셔서 너를 이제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으로 부르겠다라고 하시고 너의 자손들이 넘쳐나게 하겠다라고 축복을 하시죠. 또 야곱의 아버지인 이삭과 또 할아버지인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이 약속하셨던 그 땅들도 야곱의 자손들을 통해서 다 주시겠다라고 이렇게 축복의 말씀을 하시죠. 당시 사회에서 좋은 이름으로 사람을 바꾸어 불러주고 자손과 땅을 약속한다는 것은 정말 크나큰 축복이었어요. 이렇게 야곱의 삶에는 어려움도 있었지만 그 속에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축복과 감사가 넘치는 삶이었던 것이죠. 그런데도 야곱은 감사하다는 이야기 한번 하지 않았던 거예요. 그러나 야곱은 그때마다 감사한 일이 있을 때마다 돌기둥을 세웁니다. 오늘 말씀에도 등장했어요. 야곱은 하나님께 축복을 받고 난 다음에 돌기둥을 세우고 거기에 베델이라는 이름을 붙이죠. 야곱은 그 자리를 기억하고 그 사건을 기억하기 위해 그런 행동을 한 거예요. 야곱은 그렇게 창세기에서 반복적으로 돌기둥과 제단을 계속해서 세워갑니다. 하나님과의 추억이 있을 때마다, 감사한 일들이 있을 때마다 야곱은 그렇게 해요.
야곱이 세운 돌기둥은 단지 우리가 레고를 쌓거나 장난감을 가지고 노는 것처럼 즐기기 위한 것만은 아니었어요. 야곱이 돌기둥을 세운 이유는 하나님과의 일을 잊지 않겠다라고 하는 결심이었던 것이죠. 야곱은 그렇게 감사를 이야기하지 않았지만 감사의 기둥들을 세워갔던 거예요. 앞서 이야기했던 것처럼 우리는 감사할 일이 없다라고 자주 이야기합니다. 생각해보면 반년 동안 힘든 일이 저는 더 많았는데요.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하죠. 그러나 그것이 정말 감사가 없어서인 것은 아닐 거예요. 혹시 우리가 그것들을 기억하지 않았기 때문은 아닐까 이런 질문을 던져볼 수 있을 거예요. 우리의 삶에는, 우리가 지나온 반년 동안의 삶에는 우리의 삶에 몇 개의 돌기둥이 세워져 있습니까? 아니, 돌기둥이 세워지지 않았지만 돌기둥이 세워졌어야만 하는 그런 일들이 얼마나 있었습니까? 한번 우리 곰곰이 지난 시간을 돌아보면 좋겠어요. 그렇게 해서 우리도 삶의 돌기둥들을 세워야 해요. 야곱이 그랬던 것처럼 감사한 일들이 있다면 그때 한번 아, 감사하다 이렇게 말하는 것 말고 더 구체적인 구조물들이 우리의 삶에 필요한 것이죠. 야곱은 그래서 돌을 쌓았던 거예요. 우리가 소원을 빌 때 돌탑을 이렇게 쌓는 문화가 이 한국 전통 문화에는 있죠. 왜 돌을 쌓죠? 그 돌이 실제로 우리의 소원은 아니잖아요. 내 소원이 돌탑을 높이 쌓는 것은 아니잖아요. 그런데 왜 우리는 소원을 빌면서 돌탑을 쌓을까요?
그 굿 같은 미신 같은 거, 분신사바 같은 거 있잖아요.
미신 같은 거? 비슷하죠.
분신사바나 붙이는 거나 뭐 파 뿌리는 거랑 비슷하니까.
<laughs> 비슷해요. 근데 그 이유를 조금 더 구체적으로 이야기해보자면 우리가 돌을 쌓는 이유는 우리의 그 소원, 우리의 소망을 이렇게 돌로 시각화해서 눈에 보이게 만들어서 실제로 우리의 소원이 이루어지는 그런 기분이 들게 하는 거예요. 몇 시간 동안 마음속으로 소원을 비는 것보다 내 손으로 돌 하나를 쌓는 것이 더 의미 있게 다가오는 것이 바로 인간의 심리인 것이죠. 야곱도 비슷하지 않았을까 싶어요. 분명 감사함이 있지만, 마음속에는 감사함이 있지만 자신이 돌기둥을 세움으로써 그것을 더 쉽게 기억할 수 있고 어쩌면 그렇게 기억하고 생각하는 것이 야곱이 생각했던 감사의 방법이었기 때문에 야곱은 돌기둥을 이렇게 눈에 보이는 돌기둥을 세웠던 것이죠.
그럼 우리가 세울 수 있는 돌기둥에는 무엇이 있을까요? 우리가 하나님과의 이야기를 담아둘 수 있는 돌기둥은 무엇이 있을까요? 저는 물론 많은 것들이 있겠지만 오늘 함께 나누고 싶은 것은 우리가 일기를 쓰는 것을 할 수 있겠다 싶어요. 여러분들에게는 일기라는 것이 단지 숙제 정도로 여겨질지 모르겠지만 일기를 쓰는 것은 우리에게 좋은 돌기둥이 된다라는 생각이 들죠. 나중에 돌아보면서 감사를 느낄 수 있는 장치가 되어주는 거예요. 특히 그 일기가 감사를 주제로 한 감사의 일기를 쓴다면 특히 그렇겠죠. 오늘 하루를 또 이번 한 주를 또 한 달을 살아내면서 내게 있었던 감사한 일들을 직접 내 손으로 적어보는 거예요. 그래야 우리는 그것을 잊지 않고 나중에 그 감사했던 일들을 생각할 수 있으니까 말이에요. 뻔한 이야기, 또 식상한 감사라도 좋으니 하나씩 우리 기록을 해보면 우리가 생각하고 감사하는 데에 큰 도움이 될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우리 혼자는 어려우니 다 함께 이런 실천들을 해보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말씀을 정리하려고 하는데요. 우리는 살다 보면 감사보다 불평과 짜증이 더 많이 나요. 야곱도 그랬어요. 나중에 이집트의 파라오 앞에 야곱이 섰는데 야곱은 그때 내가 험악한 세월을 보내왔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감사의 제목들을 이야기하기보다 힘들었던 일들을 먼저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러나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런 불평과 짜증을 더 잘 기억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더더욱 우리는 돌기둥을 세워야 해요. 감사는 그냥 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꾸준히 생각하고 기억하려는 노력을 해야만 얻어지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죠. 그리고 그렇게 일종의 노력 끝에 감사를 얻게 된다면 그 감사들은 우리의 삶에 큰 활력을 주고 우리의 삶을 더 가치 있는 삶으로 만들어줘요. 그리고 무엇보다 이 사도 바울이 데살로니가 전서에서 이야기했던 대로 감사는 곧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바라시는 삶의 모습이기 때문에 우리는 감사를 포기할 수 없겠죠. 그러니 우리 작은 실천들을 통해 감사할 수 있게 되면 좋겠습니다. 비록 우리 지나간 반년을 기록하지 못하고 생각하지 못하고 감사하지 못하고 살아왔다면 우리 남은 반년, 앞으로 다가올 반년은 우리 함께 잘 감사를 이루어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또 우리 스스로 더 만족할 수 있는 삶을 살게 되기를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